아버지의 일기장 김은영. 그렇게 아픈 새끼 손가락이 나였다는 사실이 차디찬 땅속의 잡초들이 무성하게 자란 걸 보니 너무도 죄송했다. 투덜거리고 불만도 많고 사랑이 그리웠는지 사랑에 굶주린 것인지 사랑받고 싶어서 안달 난 것인지 몇 권의 책 속의 은영이는 성격이 좋은 셋째 딸인데 아픔을 딛고 일어선 기특한 딸은 칭찬에 인색한 아버지가 이젠 그립다. 기억을 파먹는 벌레들이 따뜻한 말도 없이 딸에게 한마디도 못하게 냉정함을 데려갔다. 누런 이야기들, 먼지 뽀얀 아버지의 다락방 속에서 여운을 뒤로하고 그렇게 가셨다. 구십오라는 숫자를 세어보지만 오 분 만에 금방 사라지는 순간 아버지의 일기장은 역사 속으로 사라졌다. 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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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은 이렇게 부르고 싶습니다.